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한국은 봄이라서 날씨가 참 좋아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이면 여행 가고 싶은데요. 여러분, 여행 좋아하세요? 저는 여행 가는 걸 너무 좋아해요. 제가 여행 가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는데요. 바로 Where are you from? 이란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아요. 여러분도 이 질문 많이 받아보시지 않았나요? 오늘은 이 표현, 국적 묻고 답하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상대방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궁금할 때 뭐라고 질문할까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라고 질문해요. 이 표현은 국적을 물어볼 때 쓰는 말이에요. 한번 읽어봅시다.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한 번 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제 수업을 듣고 있는 여러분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그럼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답하면 될까요? 저는 땡땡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 돼요. 자기 나라를 말한 다음 사람입니다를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라고 해요. 미국에서 오신 분이라면 저는 미국 사람입니다. 라고 합니다. 일본 분이라면 저는 일본 사람입니다. 이런 식으로 국적을 소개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국가는 한국어로 뭐라고 말할까요? 여기 화면에 여덟 개의 국가가 있어요. 스크린에 여러분의 국가가 없을 수 있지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한국어로 뭐라고 쓰는지 답변 달아드릴게요. 자, 코리아는 한국. 여러분들 한국어 배우고 계시죠? 네, 코리아는 한국. Thailand는 태국. Thailand는 태국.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 베트남은 베트남, 베트남은 베트남. 멕시코는 멕시코, 멕시코는 멕시코. 브라질은 브라질, 브라질은 브라질. 프랑스는 프랑스, 프랑스는 프랑스. United States는 미국, United States는 미국이라고 말해요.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한국, 한국, 태국, 태국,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베트남, 베트남, 멕시코, 멕시코, 브라질, 브라질, 프랑스, 프랑스, 미국, 미국. 잘하셨어요. 여러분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선생님은 한국 사람이에요. 지금부터 빈칸 채워넣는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 아래 제시되는 국가를 넣어서 어느 나라 사람인지 함께 말해봐요. 저는 미국 사람이에요. 저는 태국 사람이에요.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한국에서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어디서 왔어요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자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표현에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는 국적, 그러니까 nationality를 직접 묻는 말이에요. 어디서 왔어요는 조금 더 자연스럽고 일상적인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곳에 오기 전 장소를 물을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두 개의 차이 잘 구분하셨다가 언제든지 사용하세요. 여러분, 오늘 수업 잘 따라오셨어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그리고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이에요 와 같은 표현들을 이제 조금 더 익숙해졌죠?
오늘 배운 표현은 여행을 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정말 자주 쓰이는 말이에요. 그리고 어디서 왔어요처럼 조금 더 자연스럽고 일상적인 표현도 함께 기억해 두면 좋겠죠? 여러분의 국적을 말해보는 연습, 친구랑 꼭 한번 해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국적을 한국어로 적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제가 확인하고 응원 댓글 남겨드릴게요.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표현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수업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최고예요.